기아가 세 번째 전용 전기차인 The Kia EV5와 두 종의 전동화 컨셉트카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기존 전동화 모델에 더해 전기차 라인업을 완성하고 충전 인프라 등도 확대하며 전기차 대중화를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최한성 기자입니다.
무대 한가운데로 들어와서 멈춰선 차량. 기아가 국내 최초로 공개한 The Kia EV5입니다. 준중형 SUV인 EV5는 기아의 세 번째 전기차 모델로 전용 플랫폼인 E-GMP를 적용한 최초의 전륜 기반 전기차입니다. 호랑이 얼굴을 재해석해 만든 전면부와 각진 외관은 정통 SUV의 느낌을 전합니다. 실내는 자연과 인공의 경계 없는 조화를 컨셉으로 디자인이 됐는데요. 마사지 시트로 운전자를 한층 더 배려하고 다양한 요소들로 공간의 활용도를 높인 게 특징입니다.
1열의 벤치 시트는 1열의 좌우 연결을 통해 실내 개방감을 제공하여 편안한 거실 분위기를 연출하도록.
기아는 EV5를 스탠다드 2륜구동, 롱 레인지 2륜구동과 상시 4륜구동 세 가지로 운영합니다. 롱 레인지 상시 4륜구동 모델은 88kWh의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230kW의 합산 출력을 갖췄습니다. 기아는 EV4와 EV3 등 두 종의 전동화 컨셉트카도 세계 최초로 선보이며 새로운 전기차 라인업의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세 종의 차량을 3만 5천 달러에서 5만 달러 사이의 가격으로 출시해 전기차의 대중화를 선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런칭할 대중화 EV 모델로 확대 전개함으로써 가능한 한 많은 고객들에게 기아만의 차별적인 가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기아는 또 충전 인프라 확대에도 힘쓰겠다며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을 2025년 100만 대, 2030년 160만 대로 늘려가겠다고 밝혔습니다. OBS 뉴스 최한성입니다.